그 사람의 유전에서 이제 용어 정리. 첫 번째는 이제 형질이란 용어, 그리고 이제 뭐 유전자 중에 대립유전자, 대립유전자라는 용어, 대립 어, 유전자, 그리고 어, 유전자형, 유전자형, 그 다음에 표현형, 표현형, 이런 용어, 그리고 이제 뭐 우성이다, 뭐 열성이다라는 거, 그리고 상염색체 유전, 성염색체 유전, 뭐 한성유전, 반성유전, 뭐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텐데, 형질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것들, 그러니까 모양이 됐던 색깔이 됐던 뭐, 뭐 대표적인 게 뭐 완두콩의 모양, 그리고 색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형질이라고 한다고. 뭐 대표적으로 사람으로 얘기한다면 에이비오씨 혈액형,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형질이다라고 표현을 해. 그러면 그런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들의 관계, 그 우리가 대립 유전자다라고 표현을 하게 된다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혈액형이라는 걸 가지고 얘기한다면, 혈액형이라는 이제 형질을 얘기한다면, 혈액형을 결정하는 대립 유전자는 A도 있고 B도 있고 O도 있어. 이런 혈액형을 결정하는 유전자의 관계를 우리가 대립 유전자라고 표현한다고. 근데 혈액형은 어, 에이에이라는 유전자형도 있고요, 에이비라는 유전자형도 있고, 에이오라는 유전자형도 있고, 비비라는 유전자형도 있고, 그리고 비오라는 유전자형도 있고, O라는 유전자형도 있어. 그때 에이에이나 에이오는 A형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야. A형으로. 그리고 비비하고요, 비오는 B형으로 표현이 돼. 그리고 O는 O형으로 표현이 나는 거고, 그리고 에이비는 에이비형으로 표현이 된다. 그래서 혈액형이라는 형질에 대한 대립유전자는 A, B, O가 있고, 유전자형은 A에서 O까지 총 여섯 가지, 그리고 표현형은 A, B, O, 에이비형이 있다. 우성과 열성은 어떤 개념이냐면 이제 이런 경우야. A하고 O는 A라는 대립유전자와 O라는 대립유전자가 있는데, A라는 대립유전자는 A형을 발현시킬 거고 O라는 대립유전자는 O형을 발현시킬 거야. 그러면 에이오는 A형을 발현시키는 유전자와 O형을 발현시키는 유전자가 있는데, 이 에이오의 유전자형은 뭐로 발현되냐면 A형이라는 걸로 발현이 된다고. 그러면 이때 유전자 A, 대립유전자 A가 대립유전자 O보다 우성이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야.
마찬가지로 비오를 볼까? 비오를 보면 비오는 B형을 결정하는 유전자 B와 O형을 결정하는 O를 둘 다 갖고 있는데 얘는 어떻게 이제 표현이 되냐면 B형으로 표현이 된다는 거야. 그러면 B의 유전자가 O형보다 우성이다. 그러면 이때 우성 유전자는 A, B가 되는 거고 열성 유전자는 O가 된다라고 표현한다고. 그런데요, 또 이제 여기 특이한 점이 A하고 B형은 에이비는, 에이비는 A형을 발현시키는 유전자와 B형을 발현시키는 유전자 둘 다 갖고 있는데 얘는 A형으로도 발현되지 않고 얘는 B형으로도 발현되지가 않아. 그러면 이 경우는 A형과 B형은 우열 관계가 없다라는 거야. 어? 지금 A와 O, B와 O는 우열 관계가 있어. 우열 관계가 명확하다는 표현을 써. 그래서 A와 B가 우성이고 O형이 열성이야. 하지만 A하고 B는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못해. 그래서 우열 관계가 명확한 경우도 있고 A와 B처럼 우열 관계가 명확하지 않는 대립관계의 유전자가 있다. 그래서 대립관계 유전자 A, B, O 중에 우열 관계가 명확한 것도 있고 명확하지 않은 것도 있다.